여러분 안녕하세요. 셰프진입니다. 자, 오후에 축구 방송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지금에서야 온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이와타 대 쇼난 경기 320, 300, 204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최근의 경기력을 보면은 쇼난이 조금 앞서는데 홈에서는 이와타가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닙니다. 비슷하게 흘러갈 수도 있다는 결과치가 나오는데요. 근데 저는 이 경기가 이와타가 괜찮다고 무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지만 저는 쇼난승의 햇무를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우라와 대 가와사키 경기입니다. 250 315 239 148 395 148 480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최근의 경기 이렇게 보면 우라와가 득점력이 2골, 가와사키 1.8골 나오는데요. 그래 해도 이 경기는 왜 이렇게 무가 굉장히 가까워 보이는 경기인데 솔직히 무가 굉장히 가까워 보이는 경기이게, 왜냐면 최근에 가와사키 워낙 경기력이 안 좋아서. 근데 데이터 집계 결과상으로 했을 때는 가와사키가 1.4로 이긴다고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애매하네, 진짜 애매해, 이 경기. 저는 이 경기 가와사키 승으로 보고 햇무 한번 볼게요. 자, 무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인다는 점을 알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자, 요코마리 대 가시마 경기입니다. 186, 355, 315 배당을 받았고요. 핸디 배당도 좀 그렇게 애매한데, 이 경기가 지금 요코마리 승리로 강력하게 다들 보실 수도 있지만 이 경기 잘못했다가는 가시마 역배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가시마 역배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경기가. 가시마 역배가 왜 이렇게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 요코마리가 확실히 이겨야 되는 게 맞는데, 배당을 좀 이렇게 아이러니하게 줬다는 점 좀 의심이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물어보고요. 가시마 프렌성으로 보겠습니다. 그리고 가시마 프렌성으로 보고요. 잘하면 무지만은 역배까지도 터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.
자, 감바 오사카 대 교토상가 경기입니다. 230 315 260 배당을 받았고요. 495 395 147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최근의 경기력을 보면 둘이 비등합니다. 별 차이 없습니다. 교토상가가 프렌승으로 이길 수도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이 경기는 저는 무로 예상을 하고 교토상가 프렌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세레소 오사카 대 후쿠오카 경기입니다. 197 295 345 이 배당을 받았는데요. 세레소 오사카가 최근에 경기력을 봤을 때 한 골 차이로 이길 수 있다고 나옵니다. 1.8골, 후쿠오카 한 골. 근데 두 팀의 상대 전적이 45대 55, 후쿠오카가 조금 높습니다. 아이러니하죠. 근데 이게 저는 후쿠오카 승으로, 세레소 오사카 승으로 보고 햇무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비셀고베 대 가시와 경기입니다. 자, 208 315 295 430 375 157 배당을 받았습니다. 최근에 경기력을 보면 무가 굉장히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결과치가 나옵니다. 이 경기 무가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 경기 가시와 프렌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히로시마 대 FC 도쿄 경기입니다. 172 325 410 배당을 받았고요. 전체 승률, 최근 승률 두 팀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전체 승률, 최근 승률 두 팀이 같습니다. 근데 홈에서만 히로시마가 좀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다는 점. 그래서 저 이 경기를 히로시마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어바, 햇무 정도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햇무. 자, 전북 현대 대 제주 유나이티드 경기입니다. 제주가 밖에 나가면 문제. 자, 282 340 345 배당을 받았고요. 지금 배당 보신 거 주시면 핸디 1점 차로 두 팀을 비등하게 비벼버렸습니다. 자, 이 경기는 저는 제주승도 괜찮지만 저는 전북승의 햇무로 보겠습니다. 무가 굉장히 가까워 보이지만은 저는 전북승의 햇무가 낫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자, 울산 대 강원 경기입니다. 148 375 520 250 340 226 배당을 받았습니다. 지금 한국의 뉴스를 제가 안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왜 이렇게 배당이 너무 크게 차이가 나게 났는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. 이 경기. 왜냐면은 지금 최근에 경기력을 봤을 땐 강원이 득점이 더 좋거든요. 예, 홈 원정 갔을 때는 거의 별반 차이가 없어요. 두 팀이. 배당 차이를 조금 너무 심하게 차이를 줬다는 점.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골 차이가 많이 나고 뭐 문제가 있어야지만 이 정도 줘야 되는데, 저는 이 경기 이변을 한번 예상을 하려고 합니다. 그냥 이변 한번 예상할게요. 강원무 그리고 강원 프렌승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프렌승으로 한번 저는 보겠습니다. 너무 배당을 의심이 가게 줬다는 점이 좀 걸립니다. 자, 수원 삼성 대 김천상무 경기입니다. 232 305 265 510 390 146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배당도 의심이 갑니다. 수원 삼성 최근에 경기력이 굉장히 안 좋은데 김천상무가 더 좋다는 점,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잘하면 무, 그리고 김천상무 프렌승이 더 낫지 않나 한번 예상을 합니다. 자, 포항 대 서울 경기입니다. 178 330 370 335 350 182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 잘하면 못 뜨겠는데요. 예, 잘하면 무가 뜨는데 전체적인 집계를 봤을 때는 서울FC가 흐름이 괜찮다고 볼 수도 있지만 저는 포항승의 해묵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자신 없죠? 왜 자신 없는데 갑자기 저 경기 데이터 보니까. 자, 성남대 인천 경기입니다. 295 300 216 배당을 받았고요. 최근의 경기력을 보면은 두 팀이 무가 굉장히 가까워 보인다고 나오고요. 근데 흐름과 지금 홈 원정 득점을 성남이 홈에서 왜 이렇게 점수가 안 나고 안 좋은지 잘 모르겠, 너무 안 좋아요 지금 보니까. 그래서 이 경기 저는 인천승으로 보고요. 저는 성남이 이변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최근에 성남의 그 흐름을 봤다면 차라리 인천은 1.4를 주고 성남은 5.5로 줬어야 된다고 저는 솔직히 생각을 해요. 너무 성남이 지금 분위기가 안 좋은데 왜 이렇게 된지 뭐 저는 인천승으로 보겠습니다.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승을 하시고요. 피해갈 수 있으면 피해 가십시오. 김천상무 프렌승이란 전북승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.
오늘 안 될 수도 있겠죠. 히로시마도 괜찮고 세레소 오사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참고 잘하셔가지고 건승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